안녕하세요. 금일은 삼성중공업 선주의 중국 조선소의 LNG 운반선 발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에 처음으로 LNG 운반선을 발주하였던 덴마크 선사인 셀시우스는 중국 조선소에 지속적으로 LNG 운반선을 발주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2021년 덴마크 선사인 셀시우스는 삼성중공업의 18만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 8척을 발주하였습니다. 2021년 수주하였던 선박의 선가 수주는 1억 9,600만 달러에서 2억 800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해당 선박의 선가 수준은 그 당시 기준으로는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2022년에는 두 척을 추가로 수주하였으며 선가는 상승하여 2억 1,700만 달러, 2억 4,800만 달러에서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들 선박은 순차로 선주사에 인도되고 있으며 9월 말에는 10척 선박 중 6번째 선박을 인도되었습니다. 나머지 4척의 선박은 2025년에서 2026년까지 선주 측에 인도될 예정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인도한 6척의 선박은 용선 계약을 하였습니다. LNG 운반선 셀시어스 그러나더, 셀시어스 그레니치는 영국 BP 선사와 장기 용선 계약을 하였으며 셀시어스 글래러스, 셀시어스 저니버, 셀시어스 기저, 셀시어스 간드 히네가어는 에너지 트레이더 건버의 자회사 클리어레이크 쉬핑과 용선 계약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한국 조선소에 다량의 LNG 운반선을 발주하였던 덴마크 선사인 셀시우스는 2022년 하반기부터 중국 조선소로 발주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선박을 수주한 조선소는 중국 장수에 위치한 차이나 머천츠 헤비 인더스트리입니다. 차이나 머천츠 헤비 인더스트리는 2022년 12월에 셀시우스 선사와 4척 확정, 2척, 2척 옵션 계약을 하였습니다. 계약한 선박의 선가 수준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시장에서는 2억 4천만 달러 이하로 전해지기고 하였습니다. 2022년 174K LNG 운반선 평균 시장 선가는 2억 4,800만 달러였습니다. 선박의 사양을 살펴보면 18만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이며 선박의 길이 298.8m, GTT membrane Mark 3 flex 타입 화물창과 이중연료 가스 추진 엔진, 만사의 MEGA가 적용된 최신 사양의 LNG 운반선이었습니다. 2022년에 확정 발주한 선박 4척은 에너지 트레이더 건버의 자회사 클리어레이크 쉬핑과 추가 용선 계약을 하였습니다.
이들 선박은 2026년에서 2027년 사이 선주사에 인도 예정입니다. 덴마크 선사인 셀시우스는 2023년 10월에 추가로 동급 LNG 운반선 두 척을 차이나 머천츠 헤비 인더스트리에 발주하였습니다. 이들 선박은 2027년까지 선주사의 순차로 인도 예정입니다. 금일은 MET 그룹의 LNG 운반선 발주 소식입니다. 스위스에 본사를 둔 MET 그룹은 2027년 인도 예정인 MET의 첫 번째 LNG 선박을 건조하기 위해 셀시우스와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MET 그룹은 유럽의 통합에너지 회사로서 2007년 헝가리에서 몰의 자회사로 사업을 시작하여 이제는 스위스에 본사를 두고 사업이 15개 국가로 확장되었으며 연간 매출액은 415억 유로입니다. 발주하는 LNG 운반선은 중국 장수에 위치한 차이나 머천츠 헤비 인더스트리에 의해 건조될 예정이며 MET 그룹의 성장하는 LNG 활동을 지원할 것입니다. 이번 선박 구매는 2027년부터 10년 동안 미국산 LNG를 구매하기로 한 쉘과의 최근 계약을 포함해 다양한 출처의 LNG를 고객에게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하려는 MET 그룹의 전략을 뒷받침합니다. MET 그룹은 에너지 트레이더 회사로 선박을 소유 및 운용하고 있는 셀시우스사와의 협력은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선박의 발주사는 MET 그룹이 될 수 있으나 선박을 건조 및 운용하는 곳은 셀시우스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선박 발주는 셀시우스사가 차이나 머천츠 헤비 인더스트리사에 이미 확보하고 있는 건조 슬롯을 이용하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중국의 LNG 운반선 건조 규모, 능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화되고 있음을 유럽 선사들의 선박 발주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